네, 지금 알람이 마구 울리고 있어요. 1.18 계속해서 올라갑니다. 1.23, 28, 34. 이게 너무 위험범위라 지금. 네, 지금 2.20을 넘어가고 있거든요. 지금 제가 소리 알람이 나는 거를 껐는데도 불구하고 기계에서 더 이상 가면 안 된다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, 여러분. 2.39가 넘어갑니다. 43입니다. 48, 2.51, 2.54, 57, 61, 2.64, 2.66, 2.68, 2.71.
됐습니다.
저는 오늘 일정량의 피폭을 받을 겁니다. 하지만 그래도 어떠한 노력의 일환으로 네, 이 물이 사용되기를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많은 한국에 반대하시는 시민단체들과 또 일본에서 반대하시는 분들이 제 행위로 인해서 용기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용기 있게요.
리아님, 그 물은 어떻게 하실 생각인가요?
이게 성수가 아니고 폐수기 때문에 일단 총리 관저로 하나 보내고.
저는 뭐 완전히 기준에 맞다면 저는 마실 수 있습니다.
저는 마실 수 있습니다.
나머지는 200ml씩 나눠드려서 거기서 떠온 거다. 또 이거는 제가 분석이 안 되잖아요. 또 분석기관에서 원하시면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.
저는 마실 수 있습니다. 마실 수 있어요? 네. 그럼 우리가 한번 공수를 해볼까요? 네, 그렇게 하시죠.